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와카메센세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카메센세입니다. 1과부터 차근차근 진도를 나갈 거예요. 매 과마다 이렇게 토닥토닥 응원 메시지를 적어 놓았어요. 혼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외롭거든요. 제대로 하고 있는 것은 맞는지, 왜 이렇게 어려운 건지, 왜 이렇게 머릿속에 안 들어가는 건지 여러 가지 힘든 점이 많을 거예요. 그런 여러분을 토닥토닥 응원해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혼자 공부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선생님이 항상 옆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 과마다 토닥토닥 응원 메시지를 써 놓았습니다. 여러분 꼭 읽어봐 주세요. 자, 그럼 1과에 들어가기에 앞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지 짧게 설명드릴게요. 한 과에 총 3개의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10분에서 20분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1과를 마치려면 하나, 둘, 세 개, 3개의 강의를 보면 되는 거예요. 영상 첫 번째는요, 지난과의 복습 단어 문장으로 구성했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회화 문법을 구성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영상에서는 말하기, 듣기, 읽기, 쓰기로 구성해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하셨던 걸 체계적으로 복습할 수 있게 이렇게 구성했습니다. 이 모든 순서는 책의 커리큘럼과 같아요. 그 외에 문화 만능 일본어가 책에 실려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이 혼자서도 충분히 읽어보실 수 있게 쉽게 써 놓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읽어봐 주세요. 안녕은 일본어로 뭐야? 안녕はにほんごで なに? 안녕はにほんごで なに? 자, 이 문장이 어떻게 되는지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1과답게 가벼운 인사로 시작할 거예요. 첫 번째, 안녕 만났을 때입니다. 아침 인사, 그리고 점심 낮 인사, 저녁 밤 인사로 구성했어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아침 인사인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점심 인사인지 간혹 질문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알맞게 적당하게 쓰시면 돼요. 절대적인 기준은 없어요. 그러니까 조금 어둑어둑해지면 이렇게 저녁 밤 인사를 쓰시면 되고, 낮에는 이렇게 점심 낮 인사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저녁에 출근하시는 분 있죠. 그런 분이 이렇게 아침 인사로 인사를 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저녁에 출근하면서도 아침처럼 아주 열심히 하겠다, 그런 기운으로 일하겠다라는 뜻으로 아침 인사를 쓰기도 해요. 자, 아침 인사는 おはよう, 요 뒤에 으, 이것이 장음이에요. 그래서 요를 지속해요. おはよう. 그리고 점심 낮 인사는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こんにちは. 제가 이거 와라고 읽었어요. 하라고 읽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녁 밤 인사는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 라고 읽었어요. 보시면 제가 이거 하라고 읽지 않고 와라고 읽었어요. 원래는 こんにちは, 오늘 낮은 어떠세요? 건강하세요? 라는 긴 인사였어요. 그런데 뒤에 어떠세요? 건강하세요가 생략된 거예요. 역시 こんばんは, 오늘 밤은 어떠세요? 건강하세요? 라는 긴 인사였는데 뒤에 어떠세요? 건강하세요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우리 히라가나 외울 때는 하, 히, 후, 해, 호 할 때 하였어요. 그런데 조사로 쓰일 때, 그러니까 조사, 은는이라는 조사로 쓰일 때는 이 히라가나를 와라고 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사의 흔적이 남아서 그대로 와라고 읽게 된 거예요. 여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요 인사가 반말이 아니에요. 뒤에 어떠세요, 건강하세요가 생략되어 있으니까 친구에게도 쓸 수 있고 윗사람에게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안녕, 안녕하세요 라고 두 가지로 모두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おはよう 이것은 윗사람한테 인사할 때는 안녕하세요 라고 아침에 인사할 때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네, 여기 적어 드릴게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라고 인사합니다. 자, 이제 헤어질 때 인사해요. じゃあね,じゃあね, 안녕, 또 보자 예요. またね,また, また가 또라는 뜻이에요. ね는 적어볼까요? 확인, 동의, 확인이나 동의를 구하는 종조사라는 뜻이에요. また 또 뒤에는 보자, 만나자 이런 말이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またね만 써서 또 보자 라는 뜻이 되었고 뒤에 만나자, 보자는 생략되었구나. ね는 확인이나 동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회화체에서 쓰는 종조사이구나, 이 정도로 아시면 됩니다. またね 또 보자.
그리고 안녕, 우리 영어 이거 bye bye 그대로 씁니다. Bye bye. 그리고 여러분이 누구나 아시는 さよなら, 요 뒤에 으, 이것이 장음이에요. 그래서 さよなら. 그런데 さよなら 요 장음을 생략하고 쓰는 경우도 많아요. 회화체에서 さよなら 짧게 해도 되고 장음을 넣어서 さよなら 해도 되고 さよなら 짧게 해도 됩니다. 그런데 さよなら 이것을 영원히 안녕, 긴 시간 헤어질 때 쓰는 인사라서 자주 만나는 친구끼리는 잘 쓰지 않아요. 자, 그럼 인사를 다시 읽어볼게요. じゃあね, またね, バイバイ, さよなら. 자, 여러분 이제 고마워, 미안해입니다. 고마워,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と 뒤에 으가 장음이에요. 그리고 미안, ごめん, ごめん, 미안, 미안해 모두 되겠죠. 그런데 애니메이션이나 일본 드라마를 자주 접하신 분은 ごめんね? 이거 들어봤는데 라고 할 수 있어요. ごめんね. 아까 제가 またね 또 보자 할 때 またね 할 때 ね가 있었어요. 그때 ね는 확인이나 동의를 나타내는 회화체 종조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회화체에서 확인이나 동의를 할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ごめんね를 쓰면 더 회화체적 느낌이구나. 해석은 미안해, 미안으로 똑같이 하고 있어요. 자, 다시 읽어볼게요. ありがとう, ごめん. 자, 이제 단어입니다. 나라이고요. 한국부터 읽어볼게요. 한국은 韓国, 韓国. 일본은 日本, 日本. 자, 중국입니다. 中 뒤에 이 으가 장음이에요. 그래서 中国, 中国. 자, 미국 アメリカ. 자, アメリカ, アメリカ. 프랑스인데요. フランス, フランス. 자, 러시아는 ロシア, ロシア. 자, 인도 비슷해요. インド, インド. 캐나다는 カナダ. 이렇게 카나다. 비슷한 게 많죠. 다시 읽어볼게요. 韓国, 日本, 中国, アメリカ, フランス.
러시아, 인도, 카나다. 자, 직업입니다. 직업. 선생님 읽어보면 先生, 세 뒤에 이 이가 장음이에요. 先生. 제가 와카메 센세잖아요. 와카메 미역이고요. 先生 선생님, 미역, 다시마, 해조류를 좋아해서 미역 선생님이라는 닉네임을 쓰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와카메 센세의 先生가 이거구나 라고 아시면 돼요. 그리고 학생은 学生라고 되어 있는데요. 学生라고 읽지 않고 学生라고 읽어요. 学生. 이것을 모음의 무성화라고 하는데요. 원래 学生잖아요. 그런데 여기 우가 무성 소리가 안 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学生 받침처럼 된 거예요. 学生. 여러분은 이 모음의 무성화 이런 어려운 말은 모르셔도 되고 아, 学生라고 읽더라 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의사는 医者, 医者. 가수는 歌手, 歌手. 자, 회사원입니다. 会社員, 会社員. 운전사는 運転手, 運転手. 자, 공무원이에요. 公務員, 公務員. 자, 다시 읽어볼게요. 先生, 学生, 医者, 歌手, 会社員, 運転手, 公務員. 끝말잇기예요. 출발을 합니다. 출발을 해서 ロシア, 러시아죠. 그러면 아로 된 거. 자, アメリカ, 아메리카 미국입니다. 그럼 카로 된 것에 가면 카, 韓国, 韓国 한국이죠. 그러면 く, 国, 이렇게 연결. 国는 나라. 도착. 자, 다시 ロシア, 러시아, アメリカ, 미국, 韓国, 한국, 国, 나라, 도착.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자, 바르게 연결할 거예요. 선생님 기억나세요? 先生. 회사원은 会社員. 공무원 기억나세요? 公務員. 이렇게 公務員. 운전사는 運転手. 이렇게 運転手. 가수는요? 歌手. 자, 歌手. 의사는 医者.
학생은 学生 이렇게 연결했어요. 그럼 이제 히라가나를 찾아볼게요. 学生 어디에 있죠? 学生 이렇게. 医者 의사, 歌手 가수, 자, 先生 선생님, 会社員 회사원, 運転手 이렇게 運転手 운전사, 그리고 公務員 공무원. 이렇게 완성됩니다. 여러분도 꼭 해보세요. 아주 재밌어요. 문장입니다. 朝の挨拶はおはよう. 朝 아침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挨拶 인사라는 뜻인데요. 朝の挨拶 여기에 の가 보이시죠? 일본어는 명사와 명사 사이에 기본적으로 の를 써요. 뜻은 무엇 무엇의, 아침의 인사는. 그런데 해석을 할 때는 의 이 부분을 빼는 경우도 많아요. 아침 인사는, 자 여기 보세요. 이거 히라가나 외울 때 하히 후 헤호 하이지만 조사 은는이라는 조사로 쓰일 때는 와라고 읽는다라고 했어요. 우리 아까 こんにちは 와 기억나시죠? 挨拶와 인사는 おはようおはよう. 다시 읽어볼게요. 朝の挨拶はおはよう. 보세요. 여기 이거 우리는 마침표가 이렇지 않잖아요. 점이잖아. 그런데 일본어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고 まる라고 읽습니다. まる 실제적인 뜻은 동그라미라는 뜻이에요. 마침표를 이렇게 동그라미라고 하고 まる라고 읽는다. 일본어의 쉼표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의 쉼표와 다르죠. 쉼표, 일본어의 쉼표는 이렇게 생겼고 点이라고 읽어요. 点은 일본어로 점이라는 뜻이에요. 아까 마침표는 まる 동그라미라 하고 쉼표는 点 점이라고 해요. 우리랑 다릅니다. 昼の挨拶はこんにちは.昼 점심 낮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挨拶は 와는 은는 こんにちは 점심 낮 인사는 こんにちは.夜の挨拶はこんばんは. 夜 저녁 밤이라는 뜻이죠. 밤의 인사 무엇 무엇을 이 부분은 굳이 한국어로는 해석에 넣지 않아도 된다라고 했어요. 다시 읽어볼게요. 昼の挨拶はこんにちは.
夜の挨拶はこんばんは。どこの国の人の는 무엇 무엇의, 그리고 の 무엇 무엇의, 제가 명사와 명사 사이에는 이렇게 の를 쓸 수 있다라고 했어요. どこの国の人 끝을 올려서 의문이 될 수 있죠. どこ 어느, 国 나라, 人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는 질문이 되겠죠. どこの国の人 라고 물으면 일본 사람, 일본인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日本, 일본, 일본의 사람, 즉 일본 사람 또는 일본인, 日本人,日本人 이렇게 日本の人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日本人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日本の人,日本人, 일본 사람, 일본인. 자신의 국적을 이야기할 때는 일본인 요렇게 인을 붙여서 일본인, 인을 붙여서 더 많이 표현해요. 자신을 이야기할 때는 요렇게 인을 붙인다 라고 알아두세요. 다시 읽어볼게요. どこの国の人,日本の人,日本人. 자, 문장 연습입니다. 아래 단어를 조합해서 이렇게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朝の挨拶はおはよう.朝, 아침, 挨拶, 인사는 おはよう. 朝, 아침, 昼, 점심, 낮, 夜, 저녁, 밤, 挨拶, 인사. の는 무엇 무엇의. 자, 이거 와라고 읽고 은는이라는 조사입니다. おはよう, こんにちは,こんばんは. 자, 그러면 점심, 낮 인사는 こんにちは라고 이렇게 완성할 수 있겠죠. 昼の挨拶はこんにちは.昼の挨拶はこんにちは. 그럼 저녁 밤 인사는 こんばんは라고 완성할 수 있겠죠. 夜の挨拶はこんばんは.夜の挨拶はこんばんは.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활용해서 써 넣으세요. どこの国の人,どこ 어느 国 나라, 人 사람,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日本人 일본인이라고 했고, 한국인은 여기 한국 있죠? 韓国人,韓国人. 자, 러시아인은 ロシア,ロシア人,ロシア人. 자, 이제 3번 미국인입니다. 미국은 アメリカ, 그래서 アメリカ人,アメリカ人. 인도, 여기 인도, インド人,インド人. 자, 중국인이네요. 중국은 中国,中国人,中国人.